핵분열 원리를 갖다가 설명하면서 궁금한 게 딱 있었어요. 김상욱 형님께 도움을 청하고자 합니다.
잘못된 선택인데. <laughs> 여기서 양자역학은 여러분이 하나만 알면 돼요. 다행히도. 그 차이가 이 두 가지인데 여기까지는 따라오셨나요? 어려우시죠? 설명 끝! <laughs> 이야, 이걸 설명하다니 여기서 내가 미쳤지.
형님이 또 우리 과학 담론에 큰 영향을 끼친 것 중에 하나가 위대한 물리학자 파인만을 대중에게 널리 알린 것도 큰일이지 않습니까?
아하. 그때 방송에서 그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소개해달라고 해서 당연히 우리 와이프를 소개해야겠지만 <laughs> 근데 이제 다들 자기 분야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존경하는 물리학자와 또 사랑하는 물리학자는 다르다고 난 생각을 해서 사랑한다는 말을 딱 들으니까 파인만이 아닐까?
그러셨어요?
그런 생각이, 진짜 물리학자를 뭐 만약에 줄을 세운다면 <laughs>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10위 안에 들어오긴 힘들 것 같은데 워낙 위대한 물리학자가 많아서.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인만을 꼽은 이유는 이 사람은 정말 사랑스러운 면이 많아서.
네. 대부분 물리학자들이 김상욱 교수님처럼 굉장히 성격이 좋으신 분들도 <laughs> 많지만은 사실 좀 <laughs> 대하기 어려운 분들도 많거든요. 좀 괴팍하신 분들도 많고. 근데 파인만은 성격 좋기로 너무너무 유명하고 또 굉장히 재미있게 물리를 잘 설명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그 매력에 한번 뿅 갈 수밖에 없었는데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도 그런가 봐요. 엔비디아에서 반도체 보통 한 1년에 한 번씩 내놓는데 항상 이 유명한 학자들의 이름을 붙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 GPU 라인업은 블랙웰이라고 하고, 다음 세대가 유명한 여류학자인 루빈이고, 그 다음번 칩의 코드명이 파인만이네요.
아,
젠슨 황도 우리 김상욱 교수님 방송 <laughs> 봤나? 뭐 그 생각도 좀 했었습니다.
헤이 젠슨 황. <laughs>
<laughs> 다음번에 한번.
무리다 무리.
<laughs>
근데 사실 나만 이렇게 물리를 알린 건 아니고 체스도 방송에서 많이 물리를, 특히 이제 핵 관련해서
어쩌다 보니 오펜하이머 영화 지난번에 그 계기가 컸던 것 같아요.
오펜하이머 때.
다시 한번 맨하탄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가 사람들의 주목에 오르게 되고, 제가 그런 핵분열, 원자폭탄의 원리를 설명하면서 우라늄에는 두 가지의 동위원소라는 게 있다. 우라늄 235와 우라늄 238. 근데 우라늄 238은 핵분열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이고 대신에 99.3% 굉장히 대부분을 차지하는 물질이고, 반면에 핵분열을 일으키는 우라늄 235는 0.7%밖에 없다. 그래서 과거 맨하탄 프로젝트나 지금도 이런 원자폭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0.7%의 우라늄 235를 농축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갖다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걸 한 설명하면서 물리학 전공자로서의 본능을 숨길 수 없었던 부분이 궁금한 게 딱 있었어요. 왜 근데 얘는 핵분열을 일으킬 수 있고 얘는 안 일어나는 거지? 이게 궁금했어요.
야, 그렇게 어려운 주제를 <laughs>
<laughs> 그래갖고 오늘은 김상욱 형님께 도움을 청하고자 합니다.
잘못된 선택인데. <laughs> 나도 핵물리 전공은 아니잖아.
저도 그래도 오펜하이머 때 나가서 설명할 때에도 이거가 왜 차이가 나는지를 설명한 적은 한 번도 없고 물어본 사람도 없어, 사실은. 설명을 왜 안 하냐면 어렵기 때문이죠. 어렵기 때문에 안 하는 건데 이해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안 되면 할 수 없고. <laughs> 여러분 모든 물질은 이 칠판도 원자로 돼 있고 체스도 원자로 돼 있고 책상도 원자로 돼 있고, 원자란 것은 모든 물질을 이루는 기본 단위고요. 원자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냐고 물어보면 가운데 원자 핵이 있고 그 주위에 전자, 보통 E라고 쓰는데 전자가 아주 많이 돌고 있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원자폭탄은 이 전자는 전혀 관여하지 않고요. 핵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핵은 너무너무나 작은데 사실 원자도 너무너무나 작아요. 원자가 얼마나 작으냐면은 이 동전과 여러분이 지구를 생각해 보시면 지구에 비하면 동전은 <laughs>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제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지구를 말하냐면은 지구와 동전의 크기의 비가 이 동전과 원자의 크기의 비랑 같아요. 그렇게 작은 원자인데 또 그 안에 또 작은 원자 핵. 주기율표라고 있어요. 원자를 쭉 순서대로 늘어놓은 건데 수소가 1번이고 헬륨이 2번이고 그런 번호로 따지면 우라늄은 92번이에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92는 이 안에 들어있는 원자 핵의 양성자의 개수를 말하고요. 이 안에 중성자라는 것도 있는데 이 두 개를 합친 게 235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라늄 238은 양성자는 똑같이 92개가 있지만 중성자가 3개 더 있는 거죠. 146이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원자 핵 얘기를 하는 건데, 원자 핵. 편의상 이 빨간색을 양성자라고 하고 이 하얀색을 중성자라고 할게요. 우라늄 235의 경우는 빨간색 92개, 하얀색 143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양이란 말이 붙은 거고요. 중성자는 말 그대로 이건 전하가 없어요. 중성이죠. 플러스 전하를 갖는 녀석은 플러스 전하를 만나면 서로 밀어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들을 묶어주는 힘이 있는데 우리가 그 힘을 핵력이라고 불러요. 근데 핵력이 생기기 위해서는 양성자들끼리만 있으면은 서로 밀어내는데 중성자를 넣어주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밀어내는 힘을 주지 않으면서 끌어당기는 핵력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중성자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우라늄은 이렇게 수많은 입자들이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이루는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만약에 외부에서 이 녀석을 툭 쳐주면 이게 그렇지 않아도 지금 불안한 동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 92개의 양성자가 우글우글 하면서 안에 들어있는데 핵력으로 묶어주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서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인데 이때 얘를 탁 쳐주면 이게 툭 쪼개진다는 게 핵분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얘를 툭 쳐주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이, 얘를 어떻게 툭 쳐줄 수 있을까요? 원자핵까지 들어가려면은 원자 핵만큼이나 작은 입자를 넣어서 이 핵에 근접시켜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양성자 혹은 중성자를 여기 쏘면 돼요. 근데 양성자를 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양성자는 얘도 플러스고 이 전체도 플러스잖아요. 접근을 하다가 워낙 강하게 밀어내기 때문에 밖으로 밀려납니다. 하지만 중성자 같은 경우는 밀어내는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핵분열의 기본 아이디어는 외부에서 중성자를 쏘아서 중성자가 안에 들어갔을 때 이게 쪼개질 것인가 안 쪼개질 것인가. 그래서 235와 238의 차이는 추가적인 중성자가 들어왔을 때 가까스로 버티고 있던 이 원자핵이 퍽 쪼개지는 조건이 맞아서 쪼개지는 그런 원자핵이고요. 238은 중성자가 들어와도 쪼개지지까지는 않고 이 추가로 들어온 녀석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막 괴로워하다가 조금 변화가 일어나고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이 두 가지인데 여기까지는 따라오셨나요?
네.
그러면 왜 그런 차이가 생기는지만 설명하면 끝나는데,
<laughs> 중요한 스텝이 남아있습니다.
이거를 설명할 때 이제 양자역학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바로 요 순간을 위해서 <laughs> 김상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여기서 양자역학은 여러분이 하나만 알면 돼요. 다행히도. 그게 뭐냐면은 이걸 우리가 질량수라 그러거든요. 결국 이 개수가 질량과 관련되는데 질량수가 짝수일 때 안정하고요. 홀수일 때 불안정해요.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도 우리가 남녀의 수가 맞아서 짝수가 돼 있으면 <laughs> 안정하지만 숫자가 하나 안 맞아서 한 사람이 있으면은 되게 불안정.
맞아요. 참 우울하겠죠.
방을 두 명씩 들어가는데 혼자 남아야 되니까 불안정하잖아요.
양자역학은 역시 사랑의 학문입니다.
그럼요.
<laughs>
이런 건 이렇게 주의 잘 맞지? <laughs> 그래서 235가 238보다 더 불안정한 원자라는 것부터 첫 번째 이야기고요. 안정하다, 불안정하다는 것을 물리에서는 에너지로 보통 표현을 하는데 안정할수록 에너지가 낮아요. 에너지라는 게 여기서는 어떤 의미냐면은 이 높낮이로 생각하셔도 돼요. 높은 데 있는 거는 이게 불안정한 거고요. 밑에 있는 건 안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안정한 데 있는 거는 당연히 안정한 데로 가요. 낮은 에너지로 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안정한 것들이 더 에너지가 낮고 불안정한 것은 에너지가 높아요.
자, 이 핵이 쪼개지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 사실 이게 불안정한 원자핵이라 그랬잖아요. 235가. 그럼 얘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왜 푹 쪼개지지 않지? 얘는 왜 이 자체로 불안정한데 가만히 있을 수 있지? 하는 질문이 가능한데, 그걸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액체 방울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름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무서운, 어렵고 무서운 이론이에요.
물방울 이론.
네, 바로 이 원자핵이 235개나 되는 입자가 바글바글한 거잖아요. 이 100개의 입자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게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은 물방울이랑 비슷해요, 모양이.
맞아요.
그래서 원자핵이 분열된다는 것은 결국 물방울이 두 개의 물방울로 쪼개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뽕 하면서 쪼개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쪼개질 때 이게 가만히 있던 게 갑자기 두 개로 퐁 쪼개질 수 있을까? 그렇게 되진 않고 이렇게 하다가 툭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게 불안정한 원자니까 에너지가 높고요. 얘가 안정하니까 에너지가 낮아요. 그래서 이만큼의 에너지 차이가 원자력 발전이나 원자폭탄의 에너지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얘는 자발적으로 떨어지는데 낮은 곳을 향해서 가는데 얘는 자발적으로 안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로 가기 위해서는 얘보다 더 불안정한 상태를 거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 두 개의 물방울의 거리로 보면은 하나에 있을 때는 에너지가 여기고 최종적으로는 에너지가 낮아져야 되는데 이 중간 과정에서 에너지가 높아졌다가 낮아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치 공이 이렇게 있는데 장벽이 있다면은 이 공을 굴려 올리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activation 에너지 혹은 장벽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장벽이 여기 있다는 것이 중요한 점인데요. 이제 이 그래프를 누굴 대상으로 그린 거냐면은 우라늄 236의 그래프예요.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가 중성자가 하나 들어간 상태란 뜻이에요. 이제 이 녀석이 쪼개질지 안 쪼개질지를 따지는 거예요. 분열될지 안 될지는 현재 상태의 에너지가 무엇인지가 중요한데, 현재 에너지가 만약에 여기라면은 그러면 얘는 분열하지 않을 거고요. 현재 에너지가 여기라면은 분열을 할 거예요. 넘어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짝수 홀수 효과 때문에 235는 236보다 에너지가 더 높아요. 불안정하거든요. 홀수니까.
홀수니까. 네. 짝이 없어서.
홀수니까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요 기준 에너지는 얘보다 높아요.
여기가 우라늄 235의 기준 에너지죠. 그 기준 에너지에 대해서 중성자가 하나 들어왔잖아요. 그 더해준 에너지가 얘를 넘어가기에 가까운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얘는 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라늄 238은 똑같은데, 모든 이야기는 똑같은데 바뀐 게 있다면은 요 커브가 우라늄 239가 되고요. 238은 짝수기 때문에 239보다 더 낮은 에너지 갖고 있어요.
그죠. 더 안정해.
이게 우라늄 238이에요. 여기에 이제 중성자가 들어와서 추가적으로 에너지를 높일 텐데 얘는 그래봤자 넘어가기가 힘들어요. 아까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아까는 235는 기준 에너지가 위에 있었고 238은 기준 에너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짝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중성자가 에너지를 더 주더라도 235는 쉽게 장벽을 넘어가고 238은 여전히 잘 넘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분열이 일어나지 않아요. 설명 끝!
예.
<laughs> 이야, 이걸 설명하다니 여기서 내가 미쳤지. 야, 이게 이해가 될까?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역시. 지금 뭐 제작진 얼굴 딱 보면은 이해한 듯 하면서도 지금 어느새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와 있는 걸 <laughs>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다 외면하고 있어요, 우리를. <laughs>
네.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려웠는지 사실 존경받을 만한 물리학자 중에 유명한 페르미, 엔리코 페르미도 이거 헷갈렸잖아요, 사실.
그렇죠. 사실 페르미가 했던 중요한 일은 얼핏 생각할 때는 중성자를 빠르게 쏴서 이렇게 당구공 맞히듯이 쾅 쏴야지만 이게 와장창 쪼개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오히려 느린 속도로 중성자를 천천히 움직이는 중성자가 오히려 더 효과적으로 핵을 쪼갠다는 사실을 알아내요. 이게 사실 노벨상 업적 중에 하나인데, 강력한 그 운동 에너지로 이걸 당구공 치듯이 때려서 부시는 것이 아니라 중성자가 추가로 하나 더 들어가는 것이 전체를 더 불안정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박히는 게 핵심이죠.
중성자는 양성자가 밀어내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성자를 쏘는 거죠. 이게 밀어내지 않으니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데 너무 빠르게 쏘면 그냥 지나가 버려요.
슝 통과해서.
슝 가버려요. 슝. 그러니까 오히려 얘가 지금 중요한 거는 슝 지나가지 않고 지나가다가 이 안에 갇혀야 되는데 간당간당하게 들어와가지고 탁 안에 갇히게 되는 에너지 정도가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속 중성자, 그러니까 속도를 늦춘 중성자를 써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냈고요. 그러기 위해서 오히려 대부분 중성자는 빠르기 때문에 속도를 늦추는 감속제들을 막 사용해요. 그러니까 그런 업적으로 노벨상을 받는데, 페르미는 자신이 우라늄을 분열시키고도 그게 우라늄 분열이 아니고 새로운 원자를 만든 줄 알았어요.
노벨상 받는 그 해에 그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취소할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 결국 그냥 노벨상 수상에는 그렇게 쓰여졌지만 노벨상의 역사에 재밌는 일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로 남아있는 그만큼 어려운 일이었던 거죠.
<laughs> 취소할 수도 없고 이거 참. 1차 세계대전, 독일의 유보트가 과학과 전쟁과의 중요한 매개였습니다. 당대 최고의 과학자들을 모아서 잠수함을 찾아라.
일단 뭐 귀를 물에 넣어야 되나? <laughs>
나팔로 <laughs> 꽂아갖고 <laughs>
물속에서 만들어지는 소리를 듣겠다는 거니까 소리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이렇게
잠수함을 잡기 위해서
압력, 전기.
압전 효과를 갖다가 이용하는 회로를 갖다가 만들어 왔는데 불빛이 살짝살짝 나오는 걸 보실 거예요.
그렇지, 압전. 보이세요? 아, 힘들다, 힘들어.